트럼프 행정부 출범 후에 중단되었던 미국 CDC의 MMWR 주간 사망력 또 질병력 보고서, 감시체계의 가장 중요한 보고서의 하나인데 다행히도 2월 6일자 보고서가 재개가 됐습니다. 지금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대외 활동이나 커뮤니케이션을 중단을 시켰습니다. CDC, NIH. 그러나 이거는 건강에 매우 critical한 health issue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허가가 떨어져서 이제 다시 MMWR이 발간되기 시작했는데 2월 6일자 내용을 보니까 첫 번째는 하와이에서 마우이에서 wildfire 화재가 발생한 거에 대해서 first responder들 사이에 특정한 화학물질의 혈액에서의 농도를 측정한 거. 두 번째는 당연히 LA 카운티에서 wildfire가 생겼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응급환자 내원에 대한 것을 MMWR에서 제목을 잡았습니다. 저도 뭐 자세히 읽어보려고 합니다만 MMWR의 컴백 환영합니다.